오늘도 우리 새벽에 깨어서 함께 기도하신 분들 가운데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설픈 순종은 항상 배신의 싹을 내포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마음과 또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온 마음을 다하지 않으면, 완전히 헌신하지 않으면 우리 마음은 언제든지 세상의 우상에게로 돌이킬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유다왕 아마샤가 등장하는데요. 이 왕의 행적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이 이 절에 나옵니다. 아마샤가 정직하게 행하기는 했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아마샤가 군대를 모으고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 북이스라엘 용병 십만 명을 고용하는 데서 드러납니다. 용병 십만 명을 고용하기 위해서 들어간 돈이 은 백 달란트라고 이야기합니다. 굉장히 많은 돈을 내고, 이게 뭐 본인 개인 지갑에서 나왔겠습니까? 국고에서, 그러니까 국고를 열어서 이 돈을 지급했겠지요. 그래서 용병을 고용했는 데서 이제 이, 이 왕이 온전한 마음이 아니구나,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름대로 고심하면서 그 전력 증강을 위해서, 특별히 이제 그 아버지 선조 때에 큰 패배를 안겼던 그 아람 군대를 무찌르기 위해서, 전쟁을 하기 위해서 군대를 모집했는데 이제 안 되니까 북이스라엘 용병을 고용한 것입니다. 그런데 나름대로 묘안을 찾아내긴 했는데 이걸 하나님이 승인하지를 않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전쟁에 나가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그러냐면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의 악한 길로 행하여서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악하게 보시는 자들과의 연합은 하나님이 반대하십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강한 어조를 통해서 전합니다. 만약에 말씀을 어기고 나간다면 결국 적군 앞에 엎드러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이 내용이 칠 절에 나옵니다. 칠 절을 한번 보시죠. 거기 보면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하나님은 꼭 그 필요할 때 선지자를 보내서 말씀을 주십니다. 그 선지자의 이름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무명의 선지자도 있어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죠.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십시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에브라임 자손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지 않는다. 그들이 악한 자들이기 때문에 함께 하지 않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명령을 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왕이 그들과 십만 명 데리고 함께 전쟁에 나가면 힘써 싸워보십시오. 이건 조롱하는 말이에요. 힘써, 힘써 만약에 그래도 가실 거라면 힘써 싸우소서. 그런데 나가더라도 하나님은 왕을 적군 앞에 엎드러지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는 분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승리가 하나님께 달려있는데 하나님의 도움을 얻지 못한, 하나님과 함께 하지 못하는 전쟁에 나가면 왕은 반드시 엎드러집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왕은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은 백 달란트를 주고 정말 거금을 주고 이 용병을 고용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이 말씀에 순종하고자 한다면 십만 명의 병력을 포기해야 됩니다. 이것도 참 어려운 일이죠. 십만 명의 병력을 포기한다는 것, 전쟁을 앞에 두고 십만 명을 돌려보낸다는 것, 그리고 이미 돈은 지불했는데 은 백 달란트를 지불했는데 이게 무슨 뭐 다시 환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니고 뭐 카드 취소하듯이 뭐 취소할 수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굉장한 손해를 감수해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왕이 고민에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선지자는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능히 이것보다 더 많은 것을 하나님이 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왕이 포기한 것보다 하나님은 더 많은 것을 채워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쟁에서 돕기도 하고 패하게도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왕은 이 선지자의 조언을 듣고 결국에 이 십만 명을 되돌려 보냅니다. 자, 그런데 십 절을 한번 보세요. 십 절에 보면 지금 다시 되돌아간, 그러니까 왔다가 그냥 다시 되돌아간 이들이 심히 분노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삼 절에 보면요, 이 사람들이 돌아가는 길에 그냥 곱게 지나가지 않고 유다 성읍을 약탈해서 삼천 명의 민간인을 죽이고 물건을 약탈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동맹하지 말라고 했던 그 이유가 여기서 명백하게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난 이들이 이렇게 악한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아마샤는 그들과 동맹을 맺었던 것입니다.
십만 명의 유혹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수시로 찾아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 대출을 받아서라도 큰 돈을 주고서라도 우리 세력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용병을 고용하는 것이죠. 하지만 용병 십만 명이든 백만 명이든 하나님이 만약에 승인하시지 않는 상황이라면 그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 연합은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인간적인 연합에 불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삶은 인간의 힘과 지혜로만 전쟁에 나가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건 굉장히 위험을 안고 나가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그 삶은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돈과 또 병력과 또 그 숫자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그 길이 귀한 승리의 길이 될 것입니다. 아마샤는 용병 때문에 사들인 돈이 얼마인데 라고 하는 그 계산 때문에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도 은 백 달란트나 지불했는데요. 이렇게 선지자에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사실은 우리의 모습과 상당히 비슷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샤가 말씀을 순종했을 때 놀라운 승리를 주시고 전례품을 챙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자격 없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돌보심과 복주심은 오늘도 계속되는 것입니다. 손해가 아까워서 내가 이거 투자한 게 얼만데, 내가 이거 공들인 시간이 얼만데, 이게 투자, 이게 순종하는 게 아까워서, 손해가 아까워서 순종하지 못하는 영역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인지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밝히 가르쳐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을 과감하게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이 온전하게 하나님을 찾아야지, 이거 뭐 어설프게 어설프게 그냥 하면요, 그건 그건 이미 그 안에 그 배반의 싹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기회가 되면 여차하면 그냥 이건 배반하는 거예요. 순종은 전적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마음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지성을 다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새벽을 깨워야 되는 겁니다. 어설프게 그냥 아침에 헐레벌떡 일어나가지고 정신없이 세수하고 그냥 뭐 출근 늦겠다 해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하루를 보내는 거 하고요. 새벽을 깨우고 먼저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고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는 이 새벽 시간에 우리가 우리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 찾으면서 이 하루를 시작하는 거하고는, 여러분 이게 하루하루 모이고 이게 한 달이 되고 이게 일 년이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람의 사, 삶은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느냐, 아니면 하나님이 인정하시지 않는 그 북이스라엘 사람들과 연합하느냐. 여러분 얼마나 섬찟합니까? 이 사람들이 화를 내고 돌아가면서 민간인 삼천 명을 죽이고 약탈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들과 연합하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으면 선지자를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세요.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하나님이 승인하시지 않, 않겠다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뭐 돈을 많이 처바르고 우리가 아무리 뭐, 예? 아무리 막 노력하고 시간을 들이고 공을 들여도요, 하나님이 승인하시지 않으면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겁니다. 그죠? 우리 자녀들한테 항상 하는 거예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하나님이 승인하시지 않으면 그건 안 되는 겁니다. 전적으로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느냐, 이것을 우리가 오늘 새벽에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도 어설픈 순종하면 언제든지 배반할 준비를 하고 있는 사람들도 목사입니다. 목사라고 해서 뭐 안수 받을 때 뭐 믿음이 쫙 그냥 뭐 충만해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목사도 하루하루 깨어서 기도하지 않으면 무너집니다. 뭐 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시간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여기 얼마나 투자했는데, 내가 이것 때문에 공들인 게 얼만데 하는 그 아까운 생각 때문에, 우리 손해 볼 것에 대한 염려 때문에 순종하지 못하는 영역들이 있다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도해 주시고 우리를 밝게 깨닫게 하시고 바른 믿음 안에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주신다는 것은 여전히 돌이킬 기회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기회라는 사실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행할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수, 수능 시험을 보는 날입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그동안에 우리가 함께 기도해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 학생들에게 평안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설픈 순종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순종할 수 있는 그런 귀한 믿음을 우리 자녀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전국에서 우리 수험생들이 시험을 볼 텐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건강하게 무사히 다들 시험 잘 치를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또 그 시험 이후에도 우리 자녀들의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건 하나님께 의탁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